네, 오늘 커트 하시고 이침 하셨습니다. 네, 오늘 허리 부분하고 이명 있으시고 그리고 또 불면증 있으시고 또 눈이 안 좋으셔서 눈이 좀 불편하셔서 안점, 허리 그리고 불면증에 좋은 침을 해드렸습니다. 참, 깃볼에 주름이 있으셔서 또 이첨혈로, 이첨혈로 이제 깃볼 주름 관련해서 관리해드렸고요. 다음 주에 여행 가시는데 좋은 컨디션으로 다녀오세요. 네. 자, 감사합니다. 이상 태어나 가장 아름답게 드린 남자 정찬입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